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관리, 체크, 확인. 어렵고 힘든 관리. 하지만 인생도 바꾸고 팔자도 바꿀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이면 오케이. 관리인 역시 당연고.
요즘 몸이 불편하고 안 좋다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것도 매일매일 뭐를 먹어줘야 되고 또 관리를 해야 되고, 전체적인 관리하면 아주 확실한 우리나라 강원도 고성에서 나오는 토종 꾸지뽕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금강산 일만 이천봉 첫 봉우리 신선봉, 백두대간 설악산 울산 바위 그 사이 청정지역에 위치한 고성 꾸지뽕 육성단지에서 복원, 번식, 재배 성공. 대한민국 전통원료 동의보감의 기록, 한국인의 오랜 관리를 책임져온 가시가 큰 고성 꾸지뽕. 관리, 관리하시기 정말 어렵고 힘드시지요? 이젠 하루 한 번이면 오케이! 드시고 나서 바로 체크, 확인! 평생 관리해야 하는 분들에게 좋다는 가바 성분이 현미보다 무려 서른여덟 배나 많고, 폴리페놀류 루틴 성분의 대표적인 함유식품인 메밀보다 무려 스물네 배, 꾸지뽕의 엄청난 유효 성분과 풍부한 생리활성 물질. 당인고는 단맛 때문에 관리가 걱정인 분들을 위해 잎과 어린 가지, 특히 푸른 열매만 깐깐하게 선별하여 백 퍼센트 가시가 큰 고성 토종 꾸지뽕만 사용하여 통째로 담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고성 꾸지뽕 분말 백 퍼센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려 열 박스에 십일만 구천육백 원. 오늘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단돈 오만 구천팔백 원, 무이자 삼 개월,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씩씩하고 팔팔하게 직접 전화하셔서 팔자 한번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나라 그것도 강원도 토종 꾸지뽕으로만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인증한 농촌 융복합산업 사업자 인증과 고성군 특화작목 육성 및 지역특산품 지정, 농림축산식품부의 지원으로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연구한 결과 국내 타지역 꾸지뽕과 비교, 영양소 및 생리활성 물질의 함량 차이가 월등하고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엠비씨 고향이 좋다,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등 주요 방송 삼 사 집중 보도, 입에서 입으로 소문난 고성 꾸지뽕 당인고.
최옥순 대표와 농민들이 가시에 찔리고 긁히는 어려운 작업 환경 속에서 정성으로 채취한 고성 꾸지뽕 당앤고. 금강산 일만 이천봉 첫 봉우리 신선봉, 백두대간 설악산 울산 바위 그 사이 청정지역에 위치한 고성 꾸지뽕 육성단지에서 복원, 번식, 재배 성공, 대한민국 전통원료 동의보감의 기록, 한국인의 오랜 관리를 책임져온 가시가 큰 고성 꾸지뽕. 관리, 관리하시기 정말 어렵고 힘드시지요? 이젠 하루 한 번이면 오케이! 드시고 나서 바로 체크, 확인! 평생 관리해야 하는 분들에게 좋다는 가바 성분이 현미보다 무려 서른여덟 배나 많고 폴리페놀류 루틴 성분의 대표적인 함유식품인 메밀보다 무려 스물네 배! 꾸지뽕의 엄청난 유효 성분과 풍부한 생리활성 물질! 당인고는 단맛 때문에 관리가 걱정인 분들을 위해 잎과 어린 가지, 특히 푸른 열매만 깐깐하게 선별하여 백 퍼센트 가시가 큰 고성 토종 꾸지뽕만 사용하여 통째로 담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당앤고 고성 꾸지뽕. 제가 어디에 좋다 직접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예, 요즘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감탄하시고 그 머나먼 고성 농장까지 오셔서 재구매를 하셔서 드시고 계시는데, 여러분 당앤고 고성 꾸지뽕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아주 작심하고 여러분들께 권해드립니다.
강원도 고성 지역의 혹독한 지리적 환경 속에 자란 고성 토종꾸지뽕은 저와 저희 신내농가 농민들의 오랜 노력과 땀으로 일궈낸 결실입니다.
운동 부족과 식이요법으로 걱정하시는 분들과 가족력으로 늘 불안하고 염려가 되시는 분, 관리를 위해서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확인하시는 분들이 배가 나오고 피로와 스트레스로 생활에 지쳐있는 모든 분들께 꼭 권해드립니다.
당앤고 고성 꾸지뽕.
관리하고 체크하고 확인하고.
강앤고 고성 꾸지뽕.
관리인 역시 당앤고! 당앤고 브랜드 론칭 기념 고성 꾸지뽕 분말 백 퍼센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려 열 박스에 십일만 구천육백 원. 오늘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단돈 오만 구천팔백 원, 무이자 삼 개월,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씩씩하고 팔팔하게, 씩씩하고 팔팔하게 직접 전화하셔서 활자 한번 바꿔보시길 바랍니다.